한 집에 있어.
엄마 나예.
아빠 곰은 뚱뚱이 해야지. 응? 아빠 곰은 뚱뚱이.
타파 타파.
엄마 곰은
엄마 엄마
애기 곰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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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아빠 엄마
애기 곰은 꼭꼭 숨어라.
꼭꼭 숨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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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리, 히, 히, 예, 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예,
엄마 물 주세요 해야지.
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리, 티, 야, 히, 야, 게, 히, 야, 야, 히, 히, 게, 히, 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하나, 윙윙윙윙 윙윙윙윙.
고추 잠자리.
고추 잠자리 해야지. 윙윙윙윙.
히, 비, 구, 위, 위, 쿠, 타, 타이.
아이고 잘했네. <laughs> 누나, 엄마 물 주세요.
무세요.
아빠, 아빠 해야지.
아빠.
사랑해요. 그건 좀 어려워? 준이, 주이, 주이. <laughs> 자, 이제 보자.